네, 오늘 배려하며 살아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자, 여러분 한 주 동안 배려의 삶에 몇 점을 주실 수 있나요? 한번 한 주의 삶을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아까 전에 비전 예배 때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비가 오는데 우산을 갖고 오지 못한 친구를 위해서 기다려줬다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또 먹을 것을 오빠에게 배려한 친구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한 주간 삶에 있어서 배려를 얼마나 했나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배려를 했는지 한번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아주 혼을 내고 있습니다. 매우 세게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아니라 오히려 해로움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고린도 교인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오기 전에 먼저 주님의 만찬을 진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부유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향한 배려가 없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질타를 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무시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배고픈 자들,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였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이 일로 통하여 너희를 칭찬하지 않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배려가 없었습니다. 배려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혼을 났습니다. 혼이 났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 우리가 가정에서 학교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적용하면 될 것 같아요. 교회에서는 적응 못하는 친구가 있다면, 또 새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들이 적응을 잘할 수 있도록 내가 조금 도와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줌으로 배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학교 적응을 못하는 친구들이 눈에 보인다면 그 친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그것이 바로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그렇게 행하는 행동은 내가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역시도 이러한 배려의 삶을 살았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차별 없이 행동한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배려의 삶을 실천하는 우리 비전교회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